그렇지. <laughs> 이 사람 좀 어이가 없겠는데 이럼. 어이가 없네. 이거 또 안 잡. 야, 이걸 쓴다고? 야, 니 뭐야 이 사람. 에? 아니. 야, 뭐야? 아니. 깜짝아. 앉지마 저기서 이씨. 아. 하하이 지랄. 어떻게 하지? 에이 모르겠다. 에이 모르겠다. 뭐야. 아. 바로 깨버려. 맞아줘잉. 앙 김호세. 와, 내가 잘해서 이겼어. 어떡해. 어떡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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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떡해. 아, 어떡해. 캔슬했는데 키가 씹혀서 캔슬이 안 됐어. 그럼 져야지 뭐. 아, 상단 회피시잖아. 아, 모르겠다. 짬 모르겠다. 짬발. 나 진짜 충격 먹었던 건데 할 때마다 머리털 다 뽑히는 느낌이 드는 거예요. 얘를 상대할 때마다. 분명 그 정도는 아니어야 되거든 이론상. 왜지? 왜 이렇게 좆빠지기 힘들지? 했는데 What the fuck? What the fuck? 이랄게 하면 잡아요. 아 진짜요. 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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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꿀팁 감사합니다. 이야, 씨, 리리 다 뒤졌다. <laughs> 리리 씨뿔년 그냥 앞으로 만나기만 해. 횡 도는 그 즉시 그냥. 이야, 씨. 아무튼 그렇습니다. 뭐 팽징징 이런 거 하려는 건 아니고 왜 이렇게 힘든가 했더니 그러더라고. 에라이. 에? 에? 이야, 게임 잘 만들었다. 아이 모르겠다. 되냐? 어 뭐야? 이 사람 패링을 허친 다음에 버튼을 눌렀어? 아이 모르겠다. 앙키모즈. 어딜 어딜. 안돼 안돼 안돼. 횡도 안돼 횡도 안돼. 우리 팽황이 안돼 안돼 안돼. 야 뭐야 이거 왜 가드 돼?
이러면 끝이 나 버리거든요. 펭 상대로 그때 질러버리면 이게 파크를 쓰면 그 즉시 안 되거든요. 이게 먼저죠? <laughs> 응, 난 끝까지 쓸 거야. 응, 혼자 심리전 걸려. 난 심리전 안 할 거야. 아니, 네가 뭘 할 수 있는데. 이 하라다와 머레이가 만든 버튼 누르기의 장에서 도대체 너가 뭘 할 수 있는데. 나는 심리 안 굴릴 건데. 아이, 아, 진짜 병신 같은 게임. 아이, 졌네. 집중을 좀 더 하면 안 돼. 좀 더 생각을 꺼내놔. 좀 더 횡소태와 뒤소태로 날먹을 해. 복구만 하고 방송을 꺼. 그게 오늘의 목표야. 질체를 대국적으로 써. 어차피 못 뛰어 얘. 아니, 야, 어디로 피한 거니? 아이, 씨발. 아, 진짜 게임. 키 또 씹혔어. 미친 게임. 아이, 씨. 아, 이게 왜 나가? 아니, 모든 사람들이 한 번만 맞아줘, 한 번만 맞아줘, 한 번만 맞아줘, 한 번만 맞아줘, 원패턴 짧게 하는데 지금 왜 그러는 거야, 다들. 이렇게 흉포해, 다들 사람들이. 이렇게 무서워. 또 이거 쓰네, 이 사람은. 난 저런 스타일의 사람들은 못 참겠어. 너무 말려. 정신적으로 너무 말려. 너 또 달려와서 샤이닝 쓸 거지. 아, 몰라. 역시 너랑 똑같이 할 거야. 아니, 뭐, 어디로 친. 아니, 뭐. 아, 몰라. 또 앉았어, 이러고. 뭐야, 아니, 뭐야, 왜, 이게 무슨. 게임이 스트레스 받는 거밖에 없지. 정상적인 게임이 없어. 죄다 스트레스만 받아. 벌써 하기 싫어. 초등학생이 만들었냐고, 진짜로. 진짜. 야, 다리가 짧아가지고. 재밌다. 또 파크 써야지. 또 이거 공장각 하고 또 파크 쓰고, 또 파크 쓰고. 재밌다. 키가 진짜 한 판에 세 번씩은 씹히는데 이거 게임 할 이유가 있는 거예요? 왜 1번만 만나면 핑 튀고 렉 걸리고 지랄 좆 같은 일이 일어나는지도. 아, 씨발, 재밌다, 야. 이게 뭐야. 아, 이 게임에서 냄새나. 아, 더러워.
아니, 너 나랑 지금 만났어. 뭐 너 나랑 만난 적 있어? 무슨 생각을. 질체 또 질렀어. 또 간다. 또 눌러봐라. 약간 좀 모래사장 같은데 보면 애들이 장난쳐놓은 거 있잖아요. 그거 보는 느낌이야 게임이. 너무 조약해. 근데 죄다 막 있잖아요. 애들 막 어린 남자애들. 야, 내 캐릭터는 말이야 무적에다가 체력도 빵빵하고 무조건 한 방에 다 죽이고 무조건 너보다 플러스 1 더 세. 이지랄 해놓은 것 같다니까 게임이. 아, 재밌다. 기상킥이 이득이래요. 아이, 모르겠다. 아이, 몰라. 이 재밌다. 이 재밌다. 재밌다. 버튼 누른 거 너무 재밌다. 히히 히히. 아, 어떡해. 딜캐 맞았어. 아, 어떡해. 하단을 막아버렸어. 뭐냐? 재밌다. 어허. 윤식님, 상대가 윤식님보다 못한 게 뭔가요? 운이 없었네요. 상대의 패배 원인? 운이 없었다. 여러분 참 재밌죠 게임. 아니 윤식님, 그럼 이게 주사위 굴리기랑 다른 게 뭔가요? 없습니다. 그래픽 좋은 주사위 굴리기, 그래픽 좋은 동전 던지기, 그래픽 좋은 가위바위보. 간단하죠.
아.
나는 다른 사람들한테 스트레스를 주고 싶어.